이 영상 아니면 보기도 힘든 왕실과 양반가만 먹을 수 있었던 순대, 소곱창찜, 우장증방 보여드리겠습니다.
농담이 아니고 고조리씨 10권을 뒤져야 하는 메뉴였고 거의 다 내장류는 진짜 안 하고 싶어서 눈 감고 모른 척했다. 근데 자꾸 멀리서 소고기 순대, 소고기 순대, 소고기 순대.
아주 맛있는 순대를 하려면 정말 신선한 내장부터 구해야 합니다. 소고기 창자 부분 통째로 한 벌 구매했고 1차적으로 현장에서 곱창 대창만 크게 손질해왔습니다. 내장류는 정말 중요한 게 소화액에 내장이 삭기 전에 빠르게 근막과 지방을 손질하고 소의 염을, 소화액을 세척해내야지 소 곱창에서 쓴맛과 냄새가 안 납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정말 신선한 곱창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소 한 마리 통째로 창자 한 벌을 구매했는데 너무 아쉬운 게 제가 뽑기 운이 안 좋았는지 벌써 소화액에 삭아서 뚝뚝 끊어지죠. 지방 손질을 끝내 곱창 속에 물을 넣어 소화액이 씻겨나가게 하고 덜 씻겨낸 소화액이 빠져나오도록 빨래대에 잠깐 널어두면 됩니다.
나와라 신청한 사람.
대창 같은 경우는 보통 삶아 먹는 부위였는데 요즘은 지방 크게 손질 안하고 지방을 안으로 채우면서 까 뒤집어주면 여러분들이 많이 보는 대창의 생김새가 됩니다. 대창의 끝 유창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또 차후에 다른 순대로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항상 이야기하지만 여러분들은 보기만 하십시오. 영상에 보이는 지방 2배는 나옵니다. 안팎을 정이 씻은 쇠창자를 한자 길이 30cm 베어내고 왕실과 높은 양반들이 먹는 거라고 최고의 재료만 들어갔는데 소고기와 1년 내로 잡아 냄새 안 나는 장기 꽁고기, 조선시절 백년 손님에게나 잡아준다는 닭고기까지 아주 곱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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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져내고 다진 파마늘에 온갖 양념과 기름장을 간맞추어 섞어 치대어 창자 속에 가득히 채워넣고 두 끝을 실로 메어주면 됩니다. 솥에 먼저 물을 끓여 대나무를 가로지르고 그 위에 얹되 물에 잠기게 말고 뚜껑을 덮어 뭉근한 불로 고아 꽤 익히고 내어 식전에 말군 모양으로 저며 썰어 조선의 트러플인 잣가루를 뿌리고 생강초장을 곁들여내면 왕실과 양반가만 먹을 수 있었던 아주 귀했던 소고기 순대, 쇠곱창찜, 우장증방입니다.
드셔보시지요, 주벅마마.
오늘은 맛있어야 할 것이야. 내가 한번 먹어보겠네. 수제 소세지 식감인데 오리수육 맛이 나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새벽에 쫓겨날 뻔했습니다. 그래도 맛있으니까 좋다.
오늘은 맛있네. 봐준다.